남자들은 다 그렇게 야동을 봐요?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시더라고요. 제 남자친구는 야동을 안 본대요. 정말일까요? 뭐 이런 게 있고, 연애를 하고 있는데 야동을 왜 보는 걸까요? 뭐 이런 얘기도 하고, 야동을 안 보는 남자가 있나요? 뭐 이런 질문도 하고 말이죠. 그래서 이제 한번 얘기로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. 성인들이 건강한 욕구 해소를 위해서 보는 건 문제가 아니죠. 근데 제가 받았던 질문들의 핀트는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. 내가 있는데 왜 야동을 보냐, 이게 기분이 상하고 또 나아가서는 자존심이 좀 상한다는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었거든요. 이렇게 이해를 한다는 거지. 나로 충족이 안 돼? 본인이 그런 걸 느낄 수 있겠지만은 그런 접근 방식이 너무 단순하게 문제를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피곤할까봐 배려해주는 경우가 많던데 좀 기분 나쁠 수도 있다고 봅니다. 여친 있는 거랑 야동 보는 게 무슨 관련인지. 물론 나하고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보면 좀 그럴 수도 있지만 되게 의견이 다양하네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의 말씀은 연인의 욕구적인 부분이 나로 온전히 다 채워져야 그게 응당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. 근데 동영상을 시청하는 거는 이 사람을 사랑하고 이 사람이랑 연인의 성생활을 하는 거랑은 다른 거죠. 좀 그게 좀 기분이 나쁠 수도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제 생각에는 얘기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. 서로 뭐 다 어른이고 뭐 각자의 사생활인데 그거를 얘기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자 보세요. 오빠도 야동 같은 거 봐? 이렇게 질문을 해버린단 말이죠. 그러면은 봐요. 보는데 어 봐 라고 말해도 웃기고요. 이걸 내가 아 그런 거 안 봐 라고 말해도 이상해. 아, 내가 뭐 잘못했나? 나 성인인데? 근데 여자친구와의 관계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그 질문 자체가 곤란하다는 거야. 똑똑한 질문이 아니라고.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은 서로 불편해질 사안인데 판도라의 상자를 왜 여냐고. 야동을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지. 그래서 뭐 지금 나한테 얼마나 잘하고 지금의 우리의 사랑이 얼마나 잘 유지되고 있는가만 보면 되는데, 만약에 물어봤어요. 거짓말하는 것도 웃기잖아. 그래서 솔직하게 털어놨어. 뭐 그냥 가끔 뭐 밤에 잠 안 오고 할 때 좀 보고 하지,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치자. 그러면은 이제 그 여자는 뭔가 우리의 애정전선에 조금 문제가 생기고 하면은 바로 그걸 떠올릴 수밖에 없어요. 솔직한 대답을 듣고 기분이 나쁠 거라면 질문을 하지 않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근데 기분 나빠해요. 제가 하고 싶은 말, 물어서 뭐가 좋을 게 있냐. 그럼 마른님은 여친이 야동을 보면서 다른 남자의 그것을 보고 흥분할 거라는 상상을 했을 때 기분이 하나도 안 나쁠 것 같아요? 기분이 나쁠 수 있어요. 그래서 안 물어본다니까. 그래서 아예 그 영역을 우리가 미지의 영역으로 남겨놓자는 거죠. 여친이 있는데 야동 보는 것도 바람 피는 거 아닌가요? 까지 가는 사람들도 있다니까요. 다른 여자의 알몸을 봐? 나랑 연애하면서? 용납 못해.
이렇게까지 간다고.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층위의 논의가 어떤 사람들은 이별 사유까지도 가고요. 용납할 수 없는 사안이기도 해요, 이거는. 그래서 우리가 각자 생각이 다 다른데, 그냥 묻지 않는 쪽으로 가는 게 똑똑하지 않느냐 이 말이야. 남자분들 입장에서 비유하자면 여자분들이 아이돌 덕질하는 거랑 비슷한 맥락일까요? 덕질 이해 못하는 사람도 종종 있더라고요. 이거 나는 굉장히 괜찮은 비유라고 생각을 해요. 남자들이 야동을 보면서 그 야동에 나오는 여자 배우를 사랑을 하냐고요? 아니요. 그런 건 전혀 아니에요. 영상을 통해서 나의 스트레스가 떨어지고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다는 것만 중요한 거지. 내 여자친구가 뭐 누구 덕질해도 돼. 근데 내 앞에서 그 얘기 안 했으면 좋겠지. 아, 뭐 좋아해라. 내 앞에서 우리 오빠 뭐 잘생겼지, 춤추는 거 봐. 너 막 내가 좋아할 리가 있어요, 그거를? 아, 너 해봐. 콘서트 가. 상관없어. 근데 나한테 그거를 구태여 얘기하지 말라고. 아니, 제 말씀을 이해 못해. 덕질조차 불쾌해하면서 그게 아니야. 그 뜻이 아니야. 다른 여자 벗은 거 보는 건 이해해주라는 없나? 아니, 그래서 얘기를 하지 말자고. 콘서트 가는 것도 알고 뭐 집에 굿즈가 많은 것도 알아요. 나한테 얘기하지 말라고. 그럼 아무 문제 없어요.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연애라는 관점에 있어서 내 기준에 이 사람이 모든 게 다 인증돼야 한다고 나는 생각하지 않거든요. 커튼으로 이렇게 가려놓을 부분들은 가려놓고 이런 장치들이 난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굳이 언급하지 말자고. 그게 좋은 방향으로 갈 가능성은 희박하니까. 근데 덕질이 솔직히 사랑 비슷한 느낌인데 이것도 상대가 진짜 싫을 듯. 보세요. 성별은 다 떼놓고 얘기할게요. 야동이 더 나쁘다 라고 말하는 거는 그게 확실히 시각적으로 훨씬 자극적이기 때문에 나쁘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. 덕질이 더 나쁜 거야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. 왜? 덕질은 공공연하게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으니까. 이거는 굉장히 첨예하게 부딪힐 수 있는 거라고. 야동 보는 사람들이 야동 배우들과 사랑에 빠져요. 그건 아니잖아. 그래서 이거는 부딪히면 한도 끝도 없이 부딪힐 수 있는데, 자, 우리가 상자 뚜껑을 닫고 삽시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, 저는. 질투나서 덕질하는 여자친구랑 못 만나겠다고 하는 남자도 있어요. 내부 사정은 모르지만은 몰라. 티 어지간히 내나 보지. 정신적 바람 대 육체적 바람. 뭐 이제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거고. <laughs> 듣다 보니 갑자기 보고 싶어지네. 한번 갔다 오세요. 자, 한번 저 보시고 오세요. 네. 저도 별로일 것 같아요. 남친이 아이돌에 미쳐있는 거. 미쳐있다는 표현이 좀 격하긴 하지만은 어쨌든 덕질이라는 건 결국에 사랑을 표방하고 있는 거잖아요. 좋을 리가 뭐가 좋아? 각자의 이제 생각을 정리해 볼 수 있겠죠. 난 덕질이 더 낫다. 아니다. 그냥 야동 보는 게 낫다. 뭐 각자의 생각이 있겠지만은 둘 다 얘기해서 별로 좋은 거 아니다. 그거 아니어도 싸울 이유는 뷔페처럼 많아요. AV 배우 <laughs> 아니 참 항상 재밌어. 저런 if가 참 재밌어. 하지만 만약에 AV 배우를 덕질한다면 AV 배우들이 한국에서 유튜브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만약에 AV 배우를 덕질을 한다. 이거 어떡하냐? 적당히 좀 하세요. 적당히. 그냥 집에서 보면 되지. 뭘 또 팬클럽에 가입을 해? 그냥 봐. 그냥 봐. 집에서. 예시가 <laughs> 너무, 너무, 너무 아찔하다. 여자친구 핸드폰을 이렇게 봤는데 네이버 카페에 시미켄님 공식 팬클럽에 가입했는데 내 여자친구 아이디가 이켠러브 게시판지기. 부운영자. 팬미팅 하는데 그 앞에서 진행하고 있어. 조금만 뒤로 가실게요. 저희 시미켄 오빠 나올 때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조금만 뒤로 가실게요. 자, 팬미팅 현장 갔다가 여자친구 그러고 있는 거 보고 있으면 이제 기둥 뒤에서 말없이 눈물만이 줄줄줄. <laughs> 그럴 일은 잘 없을 거고요. two-way로 갑시다. 자, 덕질과 야동 두 개로만 갑시다. 이걸 두 개를 묶어 놓으니까 너무 해결이 안 된다 이건. 그 사람 영상 보고 나 침 나왔어 방금. 그 사람 영상 보고 배우라고? 집에 와서 계속 연구해. 어느새부터 성장하는 나. 너무 그분이 미웠지만 그분의 플레이를 하나씩 배워가면서 조금씩 달라지는 나. 그리고 여자친구가 놀라죠. 오빠 무슨 일 있어 요즘에? 그래서, 아니 왜? 그래서, 아니 그냥 좀 평소랑 다른 것 같아서. <laughs> 그렇게 그 사람의 팬이 되고 저도 이제 게시판지기가 되는 거죠. 뭐 내 결론은 이거야. 제 생각입니다. 저는 좀 모르고 싶어요. 내가 이 사람을 다 알아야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그 사람의 마음속에 모든 방문을 다 따고 들어가서 아, 이 방엔 뭐가 있네, 이 방엔 뭐가 있네, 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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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, 전 남친은 어떤 남자를 만났네, 학창시절에 몇 번을 연애를 했네, 뭐를 그거를 해서 나는 좋은 사랑으로 나아가지 못한다고 생각해요. 우리는 하나가 돼야 된다. 완전히 서로가 서로를 다 이렇게 열어젖히고 하나로 융합된다. 근데 그걸 섞일 수 없어요. 그냥 우리는 너무 다른 사람이에요. 가족들끼리도 우리가 안 그러잖아요. 우리가 어릴 적에 내가 일기 쓰는 거를 엄마가 훔쳐봐도 엄마한테 그렇게 바닥바닥 대들어 놓고 맞잖아. 내 방 들어오지 말랬잖아! 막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자기 거 지켰으면서 갑자기 이제 나이 먹고 연애하니까 우린 비밀 없어야 돼. 좀 모릅시다. 좀 알아야 돼요. 좀 모르면 안 돼? 일심동체, 자웅동체 이런 거 하지 마. 진짜. 사람은 생각보다 남들이 모르는 구린 면모가 너무 많아요. 저는 이 말씀을 정말 공감합니다. 여러분들 제가 괜찮은 사람 같아요? 다 아닌 거 안 해요? <clears throat> 그래, 나 별로야. 무슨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 약간 멘탈이 좀 흔들렸어. 잠깐. 약간 하던 얘기를 계속 하자면은 여러분들이 저의 어떤 너무 내밀한 사생활이라든지 그런 걸 몰라야 저의 방송을 즐길 수 있지. 좋은 사람이라는 말 있잖아요. 지금 뭐 말씀하신 좋은 사람. 오빠는 참 좋은 사람이야. 나 이 말 살면서 꽤 들었는데 너무 불쾌해요. 남자가 들을 수 있는 가장 모욕적인 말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. 오빠는 참 좋은 사람이야. 좋으면 날 가져. 아니, 근데 그건 아니야. 좋다며. 좋은데 싫대. 좋으면 저를 가져가시죠. 안 가진대. 그냥 여자도 싫어요. 넌 참 좋은 여자야. 아, 좋으면 가지라고. 아니 그건 아니고 오빠는 참 좋은 사람이야.
넌 참 좋은 여자야. 보통 굉장히 그 우회적인 거절의 표현이죠. 근데 이 말이 왜 웃기냐면요, 좋은 사람이라는 건 없기 때문에 웃긴 거예요. 뭐가 좋은데? 아니, 좋다는 게 뭐예요? 여러분들 주변에 좋은 사람이라는 사람이 있어요? 사람은 다 좋을 때 좋고 나쁠 때 나빠요. 맞잖아요. 나도 내가 좋은 사람들한테는 좋게 대하고 관심 없거나 나한테 나쁜 영향을 주는 사람들한테 내가 뭐 좋은 사람이에요. 좋은 사람일 이유도 없고, 저는 제 채널에 악플 다는 사람들이 천하의 사이코패스라고 생각 안 해요. 그 사람들 엄마 생일날 예쁜 케이크도 사가지고 엄마 생일 축하해 사랑해 이렇게 하고 남자친구한테 막 편지 쓰고 그러고 이제 오마르의 삶 와가지고 이 새끼 병신임? 이렇게 적어요. 좋다거나 나쁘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. <laughs> 저 수염난 새끼 아직도 유튜브 처하고 있네. 병신 새끼. 엄마 생일 축하해. 이게 다 한 사람이에요. 좋다거나 나쁘다거나라는 건 없다고. 그래서 그 문장이 너무 웃기다고. 오빠는 좋은 사람이야. 좋은 사람이 뭔데? 실체가 없는 호칭으로 나를 부르니까 나는 무슨 말이야? 나는 그 사람한테 실체가 없는 <laughs> 사람이라고요. 아무것도 아닌 거야. 오빠는 참 착한 것 같아. 오빠는 참 괜찮은 사람이야. 오빠는 참 좋은 사람이야. 아무 말도 안 한 거예요, 그냥. 오빠 같은 좋은 사람은 더 좋은 여자를 만나는 게 좋은 것 같아. 나 좋아하지 마. 오빠가 많이 다칠 거야. 아, 다치고 싶다고 그냥. 아, 다 다칠 준비가 됐다고. 아, 한번 사귀자. 어? 다칠 준비가 됐다. 아니래. 끝끝내 아니래. 우리가 이성에게 넌 참 좋은 여자야. 오빤 참 좋은 남자야. 라는 얘기를 듣는다면 그냥 빨리 가방 들고 나오세요. <laughs> 거기서 사랑을 얻을 수 없어요.